이건 정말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실제로 초보 때 이 방법 덕분에 코인 투자가 말 그대로 미친 듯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제가 손절만 하던 초보 시절을 벗어나 본격적으로 자산을 늘릴 수 있었던 그 방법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초보 시절 수익률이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저 마인드도 정확히 이랬어요. 아, 코인 그거 공부까지 해야 하나? 그냥 차트 패턴 몇 가지 외우고 뉴스만 챙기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제가 수익률을 잘 끌어올릴 수 있었을까요? 물론 차트 패턴을 익히고 뉴스를 챙기는 건 정보를 얻는 차원에서는 좋겠죠. 하지만 그런 방식만으로 지속적인 수익이 가능할까요? 단언컨대 그 확률은 매우 낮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식과 덕목을 갖춘 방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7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깨달은 코인 초보 시절 알았더라면 정말 유용했을 세 가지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왜 초보 때 알았다면 정말 좋았을 것이다 라고 했는지 분명하게 이해하실 거예요. 먼저 첫 번째, 유명 코인 VC 포트폴리오를 확인하기입니다. 수백억, 수천억 단위를 운용하는 전문가들이 일반인보다 훨씬 많은 정보와 분석을 통해 선별한 코인 리스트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뭔가 족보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이 리스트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네, 바로 코인 벤처 캐피털 포트폴리오인데요. 성장 잠재력이 높은 초기 기업에 투자하여 추후 exit로 수익을 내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들이 픽한 종목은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아, 이걸 초보 때 조금이라도 더 일찍 깨달았다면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늘 남습니다. 종목 선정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초보분들이 계시다면 VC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참고해보세요. 얘네가 왜 담았지? 혹은 반대로 난 이걸 좋게 보고 있었는데 왜 여긴 안 담았지? 같은 질문을 던지며 사고를 확장해 나가다 보면 초보 때 정말 좋은 공부가 됩니다. 유명 crypto VC로는 A16Z. 이건 정말 널리 알려져 있죠. 이어서 바이낸스 랩스, 코인베이스 벤처스, 패러다임, 그리고 최근 급부상했죠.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는 crypto 벤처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VC가 있는데요. 초반에는 잘 알려진 VC 포트폴리오 위주로 참고하는 것을 권합니다. 특히 요즘 눈여겨볼 만한 VC가 있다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괜찮나 싶을 정도로 현직 미국 대통령의 일가가 직접 운영하는 crypto 벤처다 보니 정책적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VC 포트폴리오를 찾아보면 각 VC의 투자 스타일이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리스팅된 분야도 다양하고 종목 수도 생각보다 많을 겁니다. 여기서 유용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 VC 포트폴리오에서 공통으로 올라있는 코인들을 찾아보세요. 여러 VC가 동시에 투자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만큼 매력적인 프로젝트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솔라나의 경우에 16Z와 멀티코인 캐피털이 초기에 투자했고 두 곳의 포트폴리오에 모두 리스팅되어 있었습니다.
투자 시점은 각각 달랐지만 들어간 타이밍을 보면 전반적으로 결과가 상당히 좋았죠. 자, 이렇게 종목을 발견하셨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이들이 언제, 왜, 얼마나, 얼마에 매수했는지 한번 깊이 파보는 겁니다. 이런 정보들을 종합해 분석하다 보면 종목 선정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아, 이 VC들이 이런 이유로 이 시점에 투자했구나. 아, 그럼 나도 비슷한 관점에서 접근해볼까? 로 이어지는 거죠. 또 이들이 최근에 어떤 섹터에 집중 투자하는지를 보면 다음 트렌드의 방향을 읽기 시작하실 거예요. 종목 분석의 출발점을 몰라 막막한 초보 코인 투자자분들께 이 방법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다만 VC 포트폴리오에 이름을 올렸다고 해서 모든 프로젝트가 성공하는 건 아니니 이 점 반드시 유의해주세요. 최종 투자 결정은 본인이 검증되었다고 판단될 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인데 지금부터가 아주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네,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한 가지 준비한 것이 있는데요. 지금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코인 투자가 처음이거나 코인 투자를 한 지는 오래됐지만 자꾸 손실만 보시는 분들일 겁니다. 아쉽게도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본인만의 기준이 없거나 기준이 있어도 그 기준을 스스로 잘 지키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제가 이러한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 공부용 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공부용 코인은 실제로 업비트와 빗썸뿐만 아니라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같은 세계적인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는 실제 코인인데요. 현재 차트의 자리와 수급 그리고 관련 이슈까지 모두 맞아떨어져서 조금씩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어떤 코인이 오를 수 있는 코인인지, 어떠한 기준이 있어야 오르는 코인에 들어갈 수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께는 정말 공부하기에 최고로 좋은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공부용 코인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냥 어떤 코인인지만 알려드린 게 아니라 이 코인이 왜 오르는지, 그리고 오른다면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께서는 이 공부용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게 된다면 그냥 지켜보시면서 제가 알려드린 오르는 이유를 접목시켜가며 공부를 하셔도 되고, 소액으로 직접 수익을 봐보시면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수익을 보게 되는지 감을 얻으셔도 됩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여러분들은 아직 콜인이 혹은 기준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상태이시기 때문에 이번 공부용 코인으로 수익을 냈다고 자신감에 차올라서 고액으로 다음 코인에 몰빵을 하는 그런 위험한 행동은 절대로 하지 마셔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공부용 코인으로 제대로 공부하신 다음에 그 후로도 소액으로 조금씩 기준을 잡는 매매를 하시다가 어느 정도 기준이 제대로 잡혔을 때 조금씩 매매 금액을 올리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감에 차올라서 다음 코인에 고액으로 몰빵을 해버리게 되면 기준이 제대로 잡히지 않아서 결국엔 큰 손실로 이어지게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이건 제가 직접 겪어봐서 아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공부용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왜 이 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 영상에서 이 공부용 코인을 공개하게 되면 혹시라도 이 영상이 퍼질 경우 여러 큰손들의 시세 조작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이 공부용 코인으로 수익을 내보면서 제대로 코인 공부를 해보고 싶은 분들께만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따로 설명란에다가 구글 폼을 하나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정말로 공부용 코인으로 수익을 내보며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 구글 폼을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이러한 창이 뜨는데, 여기에 보시면 공부용 코인 받기가 있죠? 이걸 체크를 하신 다음에 제가 공부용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와 그 코인이 왜 오르는지 설명한 것을 드릴 수 있게 연락처를 자세히 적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제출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이 구글 폼이 날아오게 되는데, 제가 이 구글 폼을 받자마자 보내주신 연락처로 공부용 코인과 그 코인이 왜 오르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알려드린 공부용 코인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지켜보면서 혹은 소액으로 조금씩 수익을 내보면서 열심히 공부를 해 앞으로는 혼자서도 코인 매매를 잘할 수 있도록 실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참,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저에게 이 공부용 코인을 받게 되면 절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유출하지 마시고 혼자서만 공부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공부용 코인이 유출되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손들의 개입이 생길 수도 있으니 절대로 유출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혼자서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아까 하던 이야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찾아낸 코인은 내가 직접 분석해보기. 저는 예전에 분석 없이 그냥 좋다는 코인은 다 들어가 봤다가 크게 손실이 난 적이 많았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반복됐을까요? 제 기준과 원칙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정작 매수 당사자인 제가 그 코인에 대해 아는 게 없다 보니 이게 왜 오르는지 왜 떨어지는지 이해를 못해서 가격이 조금만 움직여도 금세 불안에 휩싸이는 거예요. 결국 올랐던 수익도 나중에 다 반납하고 손실 구간까지 버티다가 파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때 최소한 기본 검색만이라도 했더라면 손실폭은 줄였을 텐데 돌이켜보면 정말 비싸게 배웠네요. 특히 VC 포트폴리오에서 발견한 코인이라도 반드시 직접 분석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무엇을 하는지, 어떤 기술을 보유했는지, 경쟁자는 누구인지, 토크노믹스는 어떻게 구성됐는지 최소한 이 정도는 꼭 확인하시길 권합니다. 이렇게 번거롭게 알아봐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소중한 내 돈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가격이 오를 때도 그 이유를 이해하고 합리적으로 판단해 장기 보유도 가능하니까요. 이거 수고하는 셈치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한 번만 분석해보세요. 그 수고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세상이 좋아져서 AI가 있잖아요. 분석 방법도 정말 한결 편해졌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제가 직접 GPT를 활용해 쉽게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매일 간단한 시황일지를 기록해보기. 초보 때 하지 않았던 것 중 가장 크게 후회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시황일지를 너무 늦게 시작한 거. 처음 투자할 때는 단순히 어휴, 내릴 때니까 내렸겠지, 아, 오를 때니까 올랐겠지, 이렇게만 생각했거든요. 왜에 대한 고민이 전혀 없었습니다. 사실상 도박과 다름없었죠. 그땐 내가 공부한다고 바뀌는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강했는데 막상 시작해보니 달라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가상매매하듯이 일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꾸준히 기록하다 보니 시장의 큰 흐름과 나의 잘못된 습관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아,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횡보할 때 알트코인 시장이 좀 더 활기를 띠는구나. 보조지표에서 RSI가 20 이하일 때 매수하면 승률이 높구나. 나는 급등 코인을 추격 매수할 때 항상 손실을 보는구나. 같은 것들이요. 내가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기록으로 남겨두니 나중에 그것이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 매일 10분에서 15분이면 충분합니다.
투자를 계획 중이시라면 소액을 실제로 넣고 작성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내 돈이 들어가면 집중력이 달라지니까요. 바로 실행해 보세요. 주요 뉴스, 가격 변동 이후 상황, 그리고 거기에 대한 내 생각 정도만 적어도 훗날 엄청난 자산이 될 겁니다. 저는 이걸 마이너스 90%를 맞아본 뒤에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저 같은 아픔을 겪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해보세요. 분명 후회 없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이해는 되지만 막상 해보려니 어떠세요? 뭔가 손에 잡힐 듯 한데도 실제로 하려니 애매하고 막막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실 수 있죠? 제가 특별히 이 과정을 간편하게 단축할 수 있는 노하우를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챗 GPT를 이용하는 것인데, GPT를 실행하고 궁금한 코인 이름을 적으신 다음에 그 뒤에다가 이 코인에 대한 설명과 섹터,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성을 알려주고 구조화된 펀더멘털 분석을 해줘 라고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GPT가 그 코인의 프로젝트 소개부터 구조, 리스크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 이후로도 자유롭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용들이 정말 팩트에 부합하는지 검증 과정이 필요합니다. GPT가 가끔 오류 정보를 줄 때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포털에서 직접 검색해 보시거나 출력된 정보 옆에 붙은 링크를 통해 실제 사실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이 추가 검증은 꼭 해보시길 권하고요. 소중한 내 돈을 지키기 위한 필수 절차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분석한 종목을 따로 구글 스프레드시트나 메모장 등 편한 곳에 기록해 두신 후 해당 종목으로 시황일지를 함께 작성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 바로 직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주요 뉴스, 변동 이후 상황, 그리고 내 관점을 남겨보는 겁니다. 그래야 매수 매도 기준이 생기고 더 나아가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데 훌륭한 자료가 됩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예전보다 훨씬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되었고요. 다행히 지금까지 꾸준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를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VC 포트폴리오를 확인해 종목을 찾는다. 두 번째, 그 종목을 GPT로 분석해본다. 세 번째, 매일 간단한 일지를 쓰며 내 기준과 원칙을 세워본다입니다. 제가 수년간의 실패를 통해 얻은 소중한 교훈들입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돌아가지 마시고 처음부터 현명하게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투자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른 초보 투자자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